안녕하세요, 김리사입니다. 환절기를 보내는 저의 이브닝 스킨케어 루틴을 준비했어요. 지금 저와 함께 시작해요. 오렌지 향이 가득 나는 아로마 오일을 떨어뜨린 가습기를 틀고 좋아하는 보사노바를 틀어요.
Two jobs in a week, I bet you think that's pretty clever.
그리고 따뜻한 커피 한 잔도 잊지 않고 준비를 합니다. 정리하고 속눈썹부터 떼어줄게요. 포인트 리무버로 눈과 입술을 문질러서 지워줍니다. 진동 클렌저에 센카 퍼펙트 힙을 묻혀서 일 세트를 할게요. 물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따라서 닦아줄게요. 수분 미스트를 충분히 뿌려서 촉촉하게 해줄게요. 저자극에 수분감이 좋은 제품을 골라서 쓰고 있어요. 한두 번 정도 펌핑해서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줍니다. 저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서 아직까지 페이스 오일을 챙겨서 바르고 있어요. 사실 평소에는 화장대 서랍에 박혀있는 제품인데 환절기 두드러기가 올라올 때 이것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요. 눈두덩이 두드러기가 심하게 올라와서 도톰하게 더 올려줬습니다. 이렇게 저 김리사와 함께했던 이브닝 스킨케어 루틴이었습니다.